여기까지 와서 이런 걸 꼭 해야 되겠냐? 아, 진짜 피곤해 죽겠고 추워 죽겠고. 야, 하필이면 오늘이 제일 추운 날이야. 어.
정치는 절대 빼라고 하셨는데 오늘은 좀 하겠습니다, 쌤.
나 말고도 많이 하시잖아들.
그렇죠.
응. 꼭 내가 꼭 미운 털이 박혀야지 니네들이 직성이 풀리겠냐?
감사합니다.
아, 나 진짜.
<laughs> 자, 불러드릴게요.
응, 응.
음력 오십칠 년
오십칠 년, 오십칠 년? 오십칠 년 정유생이네.
팔월 이십오일 닭띠입니다. 육십칠 세 정치인이고요. 남자.
그죠? 오십, 오십칠 년이라고 안 그랬냐?
예.
만으로, 막, 만으로 본 거구나.
아, 네네네. 만으로 육십칠 세.
아, 정신 징그럽네, 진짜. 음. 뭐, 왜 이렇게 나오지? 얼떨결에 옷을 입었냐? 얼떨떨하다는데? 누구요? 머리가 많이 아프대. 머리가, 응.
그분이요?
머리가 아프고, 그냥 강망하다가 머리가 아프고, 막 얼떨떨하고 막 그렇단데, 이게 무슨 일이고 한단다. 총 맞은 것 같단다. 뭐, 막 갑자기 두 가지 일을 하려니까 죽겠대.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 양쪽 일 하려니까 죽겠다고. 응? 양쪽에 발을 담글라니까 죽겠대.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죽겠다는데. 양쪽 옷을 걸치고 있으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어정쩡하게 서 있다는데.
정치에서 제일 꼭대기가 대통령이잖아요.
응.
이분이 거기까지 갈까요?
하, 이 퍼센트 부족한데.
어, 부족하다 그러면은 도전은 한다는 겁니까?
기다려봐, 이 자식아.
네, 네, 기다릴게요.
아우, 씨, 자식이, 씨. 지가 도전한다는 거야? 옆에서 밀어준다는 거예요? 그걸 말해봐.
지, 아, 자기 본인이 도전할까요?
백 퍼센트가 부족한데.
아,
뭔가 문제가 얽혀있는 게 살짝 보이거든. 그래서 좀 힘들 것 같은데.
아, 그럼 단도직입적으로
음.
이천이십오 년 대선 이분이 나올까요?
잘하면, 응. 누가 이렇게 끌어내주면.
끌어내서.
응.
그 누가가 좀 구체적으로 저는 그 너무 궁금한데.
그러니까 집권당이 끌어내주면 나올 것 같은데.
아, 당에서요?
음. 집권당이 손잡아주면 나오겠지? 여기 얘가 집권당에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다만 그렇게 말하네. 얘는 항상 좀 뭐가 이렇게 부족해.
부족해요. 그 대권에서는.
응, 응. 마인드라고 했냐, 포부라고 했냐. 그러니까 항상 와 했다가 뒤에서 뒤, 뒷심이 부족하다고 해야 되나? 응, 뭔가 막 떠밀려 갔다가 뒤에서 한 방, 한, 한심이 부족해서 떨어, 뒤에 밀려나고, 와 했다가 밀려나고 그런다는 거지. 예 했다가 한, 한 발 빠지고, 예 했다가 한 발 빠지고 그러는데? 나 그렇게 보여.
이분이 만약에 대통령 된다고 하면 우리나라는 잘 될까요?
응.
아, 만약에 진짜 이 사람이
머리는 겁나 좋대. 머리는. 머리도 좋고 다 좋아. 다 좋은데 뒷심이 없다니까.
아, 그게 진짜 치명타다.
뒷심이, 뒷심이 없어. 이분 까졌어. 뒷심이 없다고. 야무딱지인데 뒷심이 없어. 안 받쳐줘. 그나마 얘네 중, 얘네보단 그래도 얘가 깨끗해 보이는데?
그 사람이
시옷자가 보인다고.
계속 저한테 아까부터 계속
응, 야, 뭐 대권 주자 중에서 뭐 시옷자 들어간 애 나온, 시옷자 들어간 가능성 있는 애 있냐? 내가 물어봤지. 응.
그 아까 계속 <laughs> 여기 오, 오면서까지 야, 왜 이렇게 시옷이 보이냐?
오면서도 내가 물어보지 왜? 어, 야, 왜 자꾸 시옷이 보이냐?
그래.
누구냐? 뭐 그랬지.
이분이 이분이 시옷이 들어가요.
응. 아, 진짜? 음.
근데 아, 대권 주자까지 와, 아, 이거는 좀 모르겠는데 이름은
응.
우원식이에요. 우원식.
우원식?
예.
시, 시옷 들어가네.
예.
턱이 들어가는데 이응도 봤거든. 어. 아, 내가 야, 윤석열 다시 나오는 거 아니야?
계속 아까 시옷
내가 안 되는데 내가 속으로 윤석열 다시 나오면 안 되는데 내가 그랬거든.
계속 시옷 계속 시옷을 계속.
어, 내가 근데 시옷이, 아, 시옷이 자꾸 보이는 거야. 어, 내가 야, 뭐, 윤석열이 다시 나오는 거야? <laughs> 내가 속으로 아, 그러면 안 되는데 내가 그랬거든.
이분 아까 정확하게 보셨는데 무소속이에요. 아, 원래는 민주당
아,
현재 국회의장.
걔 의장이야?
국회의장. 예, 그러니까 이제 양발 걸쳐갖고.
양말 걸치고 있구나. 정확하네. 근데 내가 봤을 때 만약에 이 양반이 만약에 욕심을 내거나 누가 이렇게 밀어준다면 이 양반이 어, 되면 깨끗하게 앉아있긴 할 것 같아.